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 또 시작하러 나왔는데 8시 조금 전에 도착했는데 거의 1시간 죽었네. 4만원 이상만 주면 간다고 했는데 4만원 이상이 이렇게 안 들어오나요? 쉽지 않았어요. 자, 우선은 죽전 가는 거 49,000원 줘서 49,000원 들어가고 죽전 가서부터 열심히 하죠. 내일 쉬는 날이어서 그런지 콜이 생각보다 늦게 올라오기 시작해서 이제 나가는데 후딱후딱 타고 다녀보도록 할게요. 자, 이따 보시죠. 오늘은 죽전에서 시작합니다. <laughs> 자, 원희입니다. 도착 잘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잘 이겨내면 되는 시간이네요. 우선은 오리랑 이쪽으로 미금이랑 가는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탈 것이고, 그쪽에서 이제 하나 타면은 또 슈르릉 슈르릉 타다 보면 금방 가고, 그래도 요 위에서는 가끔 콜 하나씩 주던데요. <laughs> 지나가다 보면은 여기 요 라인에서 오늘 하나 안 줄라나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딱 바로 치고 나갈 수 있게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자, 우선은 네, 잘 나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laughs> 아니 입니다. 자자자. 자, 우선 죽전 가는 거 잡아가지고 조금 거리가 있지만 열심히 걸어가면 되고, 하여튼 그래도 이 박스 안에서 줘서 <laughs> 버스는 안 타고 나가고, 근데 하우스 D동 백 테라스니까 아마 저 안쪽일 텐데 정말 오늘 안쪽만 떨어지는 날인가 오늘은. 그래서 나름 착지 잘 떨어지는 편인데 오늘은 계속 안쪽 떨어질 것 같은데 이러면. 자, 우선 동백 삥 하나 탈게요. 이거 곤방 가니까 곤방 보시죠. 동백에서 하나 도와줘라. <laughs> 맨날 도와주래. 도와주세요. 원입니다. 자, 여기 길가에 세워드렸는데 주차를 진짜 테라스답게 역시 끝에 쪽에 있네요. 아파트 명칭만 봐도 끝이다. 동백궁 쪽에서 하나 딱 주면 좋은데 어찌 될지. 우선은 슬금슬금 걸어가고, 콜은 아직도 뭐 조용하고, 저 오늘 되게 조용하네요. 저한테 오늘 뭐 들어오는 뭐야 이거 75,000원 월산 가야죠. 그래서 마석 가서 또 찾고 나오면 되죠. 월산이랑 청파동이랑 평택 비전동, 능곡동이 6만원 제일 크네. 콜이 확실히 조용조용합니다. 미금 2만원.
자, 저도 우선은 이쪽 나가 이마트 쪽밖에는 뭐 제 바운드상 할 수가 없어서 이마트 쪽 가고, 월평리 월산 이거 계속 올라가네요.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저쪽 갈게요. 원입니다. 이천이나 주지 여주 줘서 여주 갑니다. 그냥 뭐 인생 뭐 있나요 지금 시간에. 어차피 내일 쉬는데. 자, 우선 여주 들어가 보고, 근데 이거 세종대왕 능 역 근처일지 아니면은 저 멀리일지 문제인데 우선은 가보는 거죠 뭐. 자, 우선 여주 가서 어딘지 보고 판단해보죠. 자, 이따 보시죠. 자, 원희입니다. 대기가 있었어 가지고 딱 완벽했어요. 여기 뭐지? 세종대왕 하여튼 요거 역 근처여서 여기 근처일 것 같아서 잡은 거였는데 근처였어서 정말 깔끔하게, 원래는 20분? 20분이었나? 판교 가는 거. 그러니까 27분 거 타고 이천만 들어와서 이천 지금도 콜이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조금만 일찍 들어와서 그 지하철만 탔으면은 웬만한 나가는 걸 타고 나갔을 텐데 개망했네요. <laughs> 2시 10분 출도 있어. 2시 10분. 그래가지고 하여튼 대기가 일반 콜이었는데 대기가 걸렸는데 돈 더 주신대 가지고 그냥 콜 만약에 괜찮은 거 들어오면 바꿔치기 하고 아니면 말자였는데, 네, 그래서 지금은 여주 들어가는 것밖에 기차랜다. 전철이 여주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여주를 들어가야 될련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도 안으로 여기보다는 확실히 여주에서 뭐가 떠도 뜨고 여기 이쪽 가서 뭐 픽업을 해도 픽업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여기서 지나가는 차를 히치한다? 택시 탄다? 인데, 자, 우선 방법을 한번 찾아는 볼게요. <laughs> 아, 정말 대기 때문에. 역시 모든 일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생각은 딱 좋았는데 이천에 오늘 기사님들이 많이 못 들어왔을 것 같긴 해가지고 온 건데 역시 이천에 이게 안 됐네요. 자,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우선은 이천 부발읍에서 초월읍 모아가는 거 잡았는데 우선 택시를 타고 갈 수밖에 없고 여기서 여주 들어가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번 멍 때리고 구경하는데 이게 그나마 가는 길이어서 멀지 않고, 자, 그래서 우선은 요거 잡고 나가도록 할게요. 팁 받은 거 택시비 나가네요. 끝내 방법이 없네 도저히. 아, 간발의 차이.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도착했고 택시비가 12,000 얼마가 나왔네요. 그 뭐지, 2000 택시를 타고 싶었지만 이천 택시는 있지 않고 여주 택시밖에 없어서 그 할증이 거의 바로 붙으니까 엄청 나오네요. 생각보다. 키로수는 7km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자, 오늘 서울 콜 터졌다는데 저는 속이 터지고 있었네요. 아, 보고 이천만 딱 지하철 타고 나갔어. 이천에서 하나 정도 딱 부발 쪽에서 잡았을 것 같은데 생각처럼 되지 않았고, 곤지암 쪽에 콜이 좀 있는데 곤지암에 콜이 3개 있네. <laughs> 곤지암이라. 곤지암은 사실 들어가는 버스가 있어요. 네, 안으로는 들어가는 버스가 있기 때문에 곤지암은 네, 있죠, 버스가. 근데 이제 나가는 버스가 없을 뿐. 이쪽에서인데, 나가는 버스, 아, 이거 없을 거다. 회차 저기 저렇게 있으면 항상 없더라고요. 자, 우선 그리고 반대편에서 이제 성남택시 보이면은 택트래도 되니까. 자, 우선은 여기서 버텨보도록 할게요. 답이 없어요. 자, 이 차 보시죠. <laughs> 자, 우선은 모란까지 태클해서 나왔고, 모란에서 이거 뭐지? 저 택시, 제가 모란에서 지금 모란 도착했는데, 저 택시 여주에서 제가 존버하면서 택시를 저는 이제 콜을 잡았으니까 콜을 불렀는데, 저 택시가 지나가서 저한테 뭐야 성남 이랬었는데 못 탔어요. 왜냐면 저는 콜을 불렀으니까. 왜냐면 저는 콜을 글로 가야 되니까 택트를 안 하고 그냥 콜 부른 거 타고 갈게요 하고서 콜 부르고 갔는데, 여기 저는 이제 도착했고 그 택시는 이천을 이제 한 바퀴 돌고 왔겠죠. 이렇게 손님이 아니라 기사님들 또 태워 나와야 되니까 그 택시를 또 만나서 그 택시를 타고 지금 모란 나왔네요. 그러니까 여주부터 같이 나왔네요. 같이. 그래서 한 분은 <laughs> 구독자분이셨는데 그분은 이제 여주부터 여기까지 끝까지 나오신 것 같고, 또 한 분은 아마 이천에서 타신 것 같고, 한 분은 이천에 내리신 것 같고, 저는 또 운 좋게 그 택시 있어서 그냥 바로 또 탔고. 자, 우선은 야탑이 아니라 모란이구나. 모란에서 집이나 가야죠 뭐. <laughs> 오늘 진짜 못했네. 근데 뭐, 응? 현실적으로 했어요, 현실적으로. 아, 정말 아깝다. 아깝네요. 여주 대기 걸리자마자 그냥 빼버릴걸. 근데 바꿀 콜이 없었어요. 왜 빼려고 했는데 콜이 좀 괜찮은 게 있어야지 이제 이걸 바꿀 거 아니에요, 콜을. 근데 바꿀 만한 콜이 안 들어왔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바꾸지를 못했어요. 팩트는 그거지. 괜찮은 콜이 동백이었었기 때문에 괜찮은 콜이 없었어서. 아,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여기서 또 강남 갔다가 강남에서 집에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만약에 콜 너무 안 주면. <laughs> 자, 원희입니다. 자자자자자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자자자자자. 다행히 뭐지? 거기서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구독자분이 가산 사시고 해서 둘이서 택시를 그냥 타고서 나왔어요, 집에. 어차피 강남 가도 뭐 솔직히 또 택시 타야 되는데, 그래서 서울 택시한테 이쪽 가실 거냐고 2만원에 해가지고 2만원에 타고 왔네요. 아싸리 하네요. 어차피 그분도 12,000원 서쪽 택시, 그러니까 서쪽이 차고지면 무조건 가능합니다. 뭐든 할 수 있어요. 돈만 주면.
아, 근데 진짜 힘들게 살았다. 마지막까지 되게 힘들게 했네요. 택시 한 세 대 물어봤으니까. 그래도 하여튼 10,000원에 와서 다행이고, 10,000원, 10,000원, 20,000원에 왔지만 하여튼 24,000원, 70,000원, 40,000원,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있을 텐데. 뭐지요? 아, 이게 그거 49,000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팁을 5,000원만 써 해서 157,000원 되네요. <laughs> 우울하구만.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꼬이는 날도 있고 잘 되는 날도 있는 거죠. 내일은 우선 내일 생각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고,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도 와, 오늘 진짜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네요. 안타깝네요. 여주에 진짜 40분 정도면은 충분히 도착할 거리였어서 충분히 가능했었는데 이천으로 부발역 딱 찍고 나가서 부발역에서 딱 그때 콜이 그 48분에 그렇게 많았으면은 제가 20분 전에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거기 한 10몇 분에 떨어질 거였는데 30분에 잡았으니까 30분 전에 그랬으면은 딱 해서 딱 바닥에 있는 거 찍고 지하철 타고 가면서 전화해가지고 저 요 정도 걸린다고 딱 해가지고 딱딱딱 했으면 딱인데, 왜냐면 48분, 45분 도착했을 때도 콜이 많았으니까 아쉽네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